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있는 은혜로운 하루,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배를 찾는 것 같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상고하기 원합니다. 사 절의 말씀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어, 그 중에서도 간절히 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받아야 됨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어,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알고 깨닫기 원할 때, 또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뜻을 알 때 우리의 삶과 상황은 분명 달라질 줄 믿습니다. 잠언 이 장의 말씀은 어, 그렇게 지혜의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어떤 노력을 과연 기울일 수 있을까에 대한 어, 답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지혜는 우리가 말하는 단순한 지식을 얻거나 뭐 세상에서 똑똑함을 얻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옛 어른들도 이렇게 우리가 보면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어, 성경을 잘 읽어 내려가지 못하고 뭐 글을 읽지 못하고 눈 어두워서 보지 못해도 그 신앙의 신실함이 있어서 능력도 치유도 있고 세상 누구도 그들을 무시하거나 범하지 못했던 그런 능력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삶, 그 삶 가운데 어, 특별한 은혜와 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말, 그런 관점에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그 말씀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모두와 같이 어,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해 두며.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도 먼저 그 받는 태도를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는 어, 형식적인 예배는 잘 드릴 수 있어요. 그런다 그 말씀을 자체를 얼마나 간직하고 있을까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그냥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는 것을 말씀합니다. 한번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간직하는 것이죠. 우리 뭐 가방 안에는 소중한 것들이 들어있고 지갑 안에도 소중한 것들, 뭐 스마트폰 안에도 여러 정보들이나 소중한 것들을 우리는 가지고 다녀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에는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내가 생각하는 어, 힘을 주시는 말씀, 어떤 위로를 주시는 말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는 말씀, 그런 말씀이 내 안에도 소중히 간직하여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구하라 삼 절 사 절에는 말씀합니다. 말씀 어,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 앞에 사 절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냥 대충 이렇게 지혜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쩌면 집중과 열심, 그 간절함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이 지혜인 것 같습니다. 감추어진 보배. 때로는 말씀을 읽을 때 우리도 단어 하나, 또 말씀을 들을 때도 그 문장과 여러 가지 하나하나를 집중해서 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묵상할 때 민감하게 성경을 볼 때도 그 보배를 찾듯이 내게 정말 어떤 말씀을 하시려는지 그 간절함으로 보는 것이죠. 산삼을 캐는 심마니는 그 잔 뿌리 하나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그 흙까지도 이렇게 다 퍼서 이렇게 온다고 조심스럽게 온다고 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때로는 그렇게 다뤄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사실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말씀하셨고 내가 부르짖을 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는 응답하리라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주신다. 행실이 온전한 자를 지켜주신다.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네요. 성도의 길을 보호해 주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실제적인 보호를 받습니다. 당연한 말씀이지만 지혜는 노력으로만 얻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응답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말씀드린 지혜와 똑똑해짐이 아니고 삶을 지켜주시는, 우리의 영혼을 보호해 주시는 능력의 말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주는 유익을 한 번 더 말씀을 합니다. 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선한 길로 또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혜가 우리 마음과 삶에 자리 잡으면 영혼의 즐거움을 얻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아는 기쁨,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즐거움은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한번 내가 지난 시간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말씀이 남아있는지, 본문은 뭔지, 제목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내 마음이 얼만큼 자리를 잡았고 나는 얼마나 집중했는지, 아니면 정말 졸기만 하고 그냥 흘려보냈는지 우리가 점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냥 흘려보냈던 말씀들이 있다면 사실상 안타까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의 기쁨을 어, 허락해달라고 조용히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성경의 기자는 말씀했지요. 꿀송이보다 더 달다라는 표현.
그리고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기운이 샘솟는 그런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의 하나님 말씀 우리를 기쁘게 하고 정말 새 힘을 주실 겁니다. 십 절의 말씀에 들어와서 내 마음에 들어와서 영혼을 즐겁게 한다. 십일 절에는 새 번역으로 이렇게 말씀해요. 분별력이 너를 지켜주고 명철이 너를 보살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그 지혜가 주는 유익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이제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지혜 없는 자들의 길을 대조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어, 보니까 그 길, 지혜 거부한 사람들의 길을 보여주는데 십삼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네. 함께 읽어볼까요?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이어지는 말씀에는 행악을 기뻐하고 악인은 패역을 즐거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습인 것이 또 맞지요. 때로는 교회 안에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모두는 주님의 자녀로서 지혜의 길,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걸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마치고 기도할 때 잠언을 통해서 어, 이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고, 이 지혜는 말씀하신 것처럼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어, 주어지는 것이고 또 우리의 태도를 점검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스스로 질문하기를, 나는 말씀을 정말 간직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말씀을 간절히 찾고 있는가? 나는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길을 따르고 있는가를 점검하기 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력이 있어야 되고 또한 노력만으로는 아닌 또 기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구할 때 지혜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체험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보배처럼 귀히 여기며 간절히 찾는 우리의 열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운 그 선한 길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아름답게 은혜롭게 감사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아픔이 질병이 아버지 하나님 떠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 주님의 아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조문영 목사님을 치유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들이 질병들이 아버지 하나님 암덩어리들이 떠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큰 은혜를 경험하기 원하오니 주여 말씀 따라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간절한 심령 심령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를 몰라 방황하며 아버지 헤매이는 이들, 다투고 분쟁하고 싸우는 이들, 하나님 그들이 주를 만나기 원합니다. 우리 주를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전도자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그 어두운 모든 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잔치가 아버지 하나님 풍성이 넘치도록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간절히 구하오니 복음의 삶을 우리가 먼저 살아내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본받아 다음 세대가 아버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시고 위정자들 가운데 아버지 특별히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아버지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주의 일꾼들이 그 능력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녘의 우상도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으로 통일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한량없는 은혜를 아버지 오늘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곳곳에 복음을 듣지 못하는 이들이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연약한 자, 아파하는 자, 외로워하는 모든 자에게 찾아가사 위로하여 주시고 그 간절한 기도에 주님에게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응답하여 주시되 가장 좋은 곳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